그렇죠. 완전 좋은데? 조금 차이가 나요?
네. 느낌이.
오늘 할 그 내용이 두 가지인데, 하나는 오른발에 대한 액션 하나랑 이제 탑 위치 두 가지를 같이 설명을 해야 오른발 안쪽부터 무릎, 그다음에 힙까지.
네. 네.
네, 이렇게 힘이, 네, 그러니까 중심축이 사실은 많이 우측으로 이동했다고 보면 돼요.
아, 이제 좀 느껴져요. 네. 접근이 진짜 잘못된 것 같아요. 오른쪽이 안 디뎌지니까 오히려 더 가려고 잘못, 네.
연습 스윙을 한번 해보면, 그렇죠. 네. 꼭 내 느낌엔 굉장히 제자리에서 회전된다라는 느낌이 좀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회전되시고, 오케이. 네. 한번 벗고 해볼까요? 네.
아치를 이제 아치가 뭔가 이렇게 딱 안정적인 어떤 그런 느낌이 느껴져야 되는데 하나도 그게 없이 이런 느낌.
네. 그냥 휘잉.
이렇게 바깥쪽으로.
네. 바깥쪽으로. 네.
네.
조금 차이가 나요?
제가 컨트롤을 해서 뭐 할 수 있게끔 잡아주는 건 확실히 있어요.
네. 좀 도와줘요.
아, 네.
도와줘요. 네. 방금은 되게 잘 동작은 했거든요.
네. 네네.
네. 첫 번째 차이는 이 프로 스윙에서는 전반적으로 1번은 셋업에서의 균형 부분인데, 보시면 이 X라는 부분이 무게의 어떤 중심점, 압력 중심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부분의 위치를 보시면 밑에 그림 같은 경우에는 발과 발 사이, 그 다음에 아치 부분에 이렇게 놓여 있다면 이때는 굉장히 앞꿈치 부분에 놓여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요게 첫 번째로 이 프로 스윙을 불안한 부분 또는 타이밍을 놓치게 하는 주 요인 중에 하나였고, 그거를 이제 이동을 시켜서 안정성을 조금 더 확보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, 또 하나는 이제 백스윙을 시작이 되면 X 압력 중심점이 그냥 옆으로 이동하는 형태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면 대체적으로 우리는 백스윙이 많이 흔들렸다, 무너졌다, 밀렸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, 원래 아까 우리 처음 봤을 때는 발 앞꿈치 정도의 무게중심이 있었다 그러면, 압력 중심이 있었다 그러면 훨씬 더 하향을 해서 발과 발 사이의 아치 부분에 이제 X가 놓이게 돼 있고, 백스윙을 하면 그 부분들이 유지돼서 이동을 했다가 다운스윙 때 에너지를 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 위로 올라가는 작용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, 요게 없다 그러면 대체적으로는 하체 움직임이 거의 이 비효율적으로 움직이고 있다, 저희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. 이러한 동작이 나와야 선수가 느꼈을 때 또는 프로 또는 골퍼가 느꼈을 때 안정성이 확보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, 골퍼가 막연히 동작을 이제 수정하거나 수행하는 부분이 물론 필요하지만 그걸 빠르게 인지하거나 빠르게 느끼는 부분들에는 무언가 좀 장치들이 있으면 훨씬 좋겠다라는 부분들을 좀 느낀 것 같고, 조금 맞춤형 인솔 같은 경우에는 본인 몸에 맞는 어떤 인솔이기 때문에 빠르게 느낌을 제공해주는 부분도 있지 않나 싶고, 실질적으로 제가 착용을 해보고 쳐봐도 내가 무슨 동작을 하는지를 조금 이해하는 데 좀 훨씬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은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트레이닝을 단순히 하는 것보다 뭔가 장치를 통해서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잘 디뎌지면서도 편안한,
네, 디뎌지는데 가벼워요.
그쵸?
네.
굉장히 가벼운데 몸은 잘 꼬이고.
네.